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대박 인생 만들기. 2024년 4월 25일과 2024년 4월 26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음력 4월이라 음력 4월 25일은 기미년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기미 그랬으면 <clears throat> 여기 기미 위에 무진, 진진 다 뭐가 있어요? 여기에 다 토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뭐 있어요? 이 겁재에 자기는 어디서 비겁을 깔고 있으니까 굉장히 뭐예요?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뜻에 안 맞으면 잘 안 하려고 하고요. 또 뭐도 하기 좋아요? 겁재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한다? 놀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이 뭐 있어요? 년지에 뜨하니 이렇게 갑이 뭐 있어요? 생목으로 이렇게 뜨하니 자리 잡아서 자기하고 합의되어 있으니까 뭐 한다? 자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관직에 오르겠다는 생각을 미리 갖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였어요? 정관이고요. 이것도 겁재인데 포부가 좀 크죠. 그죠? 그러니까 포부가 큰데 여기에는 뭐를 갖고 있었다? 재를 갖다가 관리 통제한다. 그러니까 사실 말하면 부모도 어떻게 있어요? 좋은 부모님 만나서 어떻게 있어요? 자기 뜻의 관직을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관직을 이렇게 잡았어요. 관직을 이렇게 했으면 어렸을 때 벌써 관직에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사주를 보면 여기에 갑이 있을 수 있고요. 여기에 갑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 갑이 더 큰 겁니다. 그러니까 더 무슨 관직? 높은 관직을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이 남자 같은 경우도 관이 없으면 직책을 못 올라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비겁이 이렇게 많이 있어도 관직이 있기 때문에 관직의 합으로 뭐해서 관직이 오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겁재를 이렇게 갖고 있어 하고요. 여기서 기미 이렇게 있으면 이게 미는 목이 고예요. 목에 고니까 목을 많이 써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를 잡을 때 이 관직을 많이 잡아놓으면 여기가 또 문제가 있고, 저기 미가 여기에 쏙 들어가서 관직이 없어지고, 또 다른 거를 여기에 돈을 많이 벌으라고 수를 잡아주면 여기에 쏙 들어가서 또 없고. 그래서 참 요 날짜는 내가 이거 다 하고 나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요 날짜는 문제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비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포부만 크지 이룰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시를 이렇게 잡아보면 여기서 공망도 한번 볼게요. 공망으로 보면 여기가 자축이에요.
그러니까 기로 시작하니까 뭐 있어요? 신유예요. 여기가 인묘술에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 돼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일지공망이라 일지공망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다 다져오면 자축이라 쓸 수 없고요. 인묘라 또 이것도 인묘도 들어가면 여기에 묘에 묘고에 쏙 들어가고요. 진지는 어떻게 있어요? 들어갈 수 없고요. 이게 기 또 기사라 또 쓸 수 없고요. 경신 오니까 여기 경신, 여기 신유 이렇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되느냐? 이게 또 적포로 있어도 또 안 맞아요. 여기는 또 공망이라 또 안 맞고요. 원래는 여기도 이게 지금 현재 이것도 써주기가 이것도 월지공망이라 써주기 나쁘지만 년지와 월지의 진진이 있고요. 요 미가 어디로 포함돼서 막 이렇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위험해서 뭐를 잡아줬다? 갑술로 잡아줬습니다. 먼저 갑만 쓰면 <clears throat> 갑이 미에 들어가지 않느냐 이렇게 했는데 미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술을 이렇게 잡아주면요, 술을 잡으면 술미형 돼서 개구가 되기 때문에 들어가질 못해요. 그 다음에 원거리 진술충 진술충 하다 보니까 뭐 있어요? 이것이 다 개구가 되죠. 그러니까 개구가 되면, 여섯 개구가 되면 이 술진 같은 경우도 진 속에 뭐 있다? 개가 오는데 개가 다 뭐 있어요? 이 큰 돈이 다 뭐 있어요? 돈 벌어서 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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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부모 형제 조상까지 다 뭐한다? 나눠 먹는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술충해니까 여기서 저 술에서 뭐가 나와요? 정이 이렇게 뜨하니 나오다 보니까 정은 또 어떻게 돼요? 정은 이 정이 여기에는 기한테는 뭐예요? 문서나 마찬가지, 조직체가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큰 조직체를 뭐 이제 가꿀 수 있는 큰 조직체를 만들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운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놓으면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남자아이 같은 경우, 남자아이 같은 경우고 여자아이하고, 남자아이 같으면 남자아이하고 여자아이 같으면, 남자아이 같으면 자기가 놀기 좋아하고 이리저리 싹 놀고, 그 다음에 여자 많이 있고, 이렇게 여자하고도 많이 놀고 이렇게 했는데 뭐가 됐어요? 자기의 진술충 진술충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돈도 벌고 자기 조직체를 만들어서 나중에 큰 뭐 있어요? 높은 직책에 이렇게 자기 거로 자기 조직을 만들어서 자기가 뭐 있어요? 장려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장려하려니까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남자아이는 좀 뭐하다? 괜찮다. 그런데 여자아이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clears throat> 여자아이는 여기가 첫 번째 남편이고 여기가 두 번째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뭐한다? 여자는 뭐한다? 재혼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아이가 한 번 결혼하고 두 번 결혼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여자아이도 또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짜에서 남자아이는 남자아이가 괜찮고 여자아이는 감수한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통 용신으로 보면 뭐 있어요? 갑목이 용신이고요. 그 다음에 적포 용신으로 보면 목화운도 좋고 금수운도 좋고 다 좋은 운이 됩니다. 단 흠이라는 거는 여기는 뭐만 갖고 있어요? 목이 몇 개, 두 개, 토가 몇 개, 여섯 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명예살도 굉장히 많고요. 사람 간에 이렇게 중재 역할도 잘 하고요. 여기에 모두 한도 많이 갖고 있고 이걸 무슨 살이라고 그래요? 명예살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무슨 일을 해도 뭐 있어요? 명예가 있어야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자애 같은 경우는 괜찮고 여자애 같은 경우는 재혼을 감수한다면 모든 운이 괜찮으니까 괜찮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요새는 뭐 이것이 뭐 큰 흠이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렇게 되고요. 4월 26일은요. 4월 26일은 갑진, 무진, 경신이에요. 경신이가 굉장히 강하죠. 근데 뭐로 꽉 찼어요? 여기가 이 부모의 그 인성이라고 그러고요. 너무 배 터지게 이렇게 잘해주다 보니까 이거를 배 터지게 잘해주다 보니까 이것에 의해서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하게 됐어요. 자기 자신이 너무 강하게 되고, 그렇지, 이렇게 인성이 많다 보면 또 착하기도 하지만 고집도 대단합니다. 원래 자체가 여기서 음력 3월 때는 갑진, 무진 이거 다 고집등이에요. 이것도 갑진, 무진, <clears throat> 갑진, 무진, 백호살에, 괴강살에 자기 지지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 날도 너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시를 갖다가 전부 다 여기도 공망으로 보면 자축과 뭐 있어요? 신유, 저희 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자축이 이렇게 되고요. 무인서, 무기미, 인묘 이거를 써주려니까 인은 인신취, 여기 인이 들어오면 인신취가 되고 묘는 묘신인데 결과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묘신도 어렵고요. 진진진 더 어렵고요. 겁재를 놔주려니까 또 어렵고요. 임오를 쓰려니까 공망이라 좀 그렇고요. 갑신을묘 이렇게 했으니까 써줄 게 뭐 있다? 병밖에 이렇게 없어요. 정해도 써주려니까 신해천, 그 다음에 진해 기문이라 너무 지저분한 삶을 살 것 같아서 또 이것도 하고요. 그래서 뭐 했다? 병수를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병술로 이렇게 잡아주니까 무슨 팔통이 되어 있어요? 양팔통이 됐어요. <clears throat> 양팔통 사주 같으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남자아이 같으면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양팔통 사주. 그러니까 지치지 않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사건의 사고의 역할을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진술충이다 보니까 무슨 거래? 돈 벌고 경제 요새가 하는 인터넷 사업으로 또 괜찮다. 그러니까 남자아이하고 여자아이를 이렇게 비교해 놓으면 성격은 둘 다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남자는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너무 강하니까 조금 피해주는 게 좋다, 이날은. 그 다음에 여자아이는 조금 그래도 괜찮은데 성격이 너무 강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너무 강하고 이렇게 되는데 삶은 그 성격적으로는 그렇고요. 삶적으로 해서는 이게 진술충, 진술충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는 뭐로 한다? 사업으로 큰, 제 사업으로 뭐 있어요? 사업으로 뭐 있어요? 큰 이 술 자체에 이게 진 자체, 진 자체, 신진, 신진 그래갖고 노력해서 뭐 있어요? 자기의 뭐를 잡는 거예요? 조직체를 잡아갖고 이렇게 자기의 큰 뜻을 펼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뭐 있어요? 자기의 이렇게 노력해서 자기의 조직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자기 사업이죠. 자기 사업. 다시 말하면 개인 사업이죠. 개인 사업으로 뭐 해서 개인 사업으로 이 편관이가 인성의 편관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돈도 벌고 개인 사업으로 돈도 벌고 자기 뜻도 펼치고 하는 운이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하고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활발하고 어디 가서 이게 때문에 인기도 뭐야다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5일 날 같은 경우는 현재 남편 여자 재혼 이것을 감안한다면 괜찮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정통하고 적포를 또 보겠습니다. 26일에 정통을 보면은요, 너무 여기서 이 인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정통은 갑목이에요. 그러니까 목이 또 용신이 되고요. 그러니까 수도 또 뭐 있어요? 용신이 되는 거죠. 적포로 보면 완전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운이 좋아요? 금수운이 좋아요. 다 뭐 있어요? 다 금수운이 와야죠. 금수운이 와서 그러니까 이거는 사는데, 이게 개인 사업으로 해서 돈 벌지만 이게 성공하다 실패하다, 성공하다 실패하다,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조금 뭘까 <clears throat> 삶에 이게 적포에서 금수가 많은데 금수가 아무리 와도 이 천간을 잡아줄 수가 없기 때문에 삶의 우여곡절이 많다. 우여곡절이 뭐 있어요? 많으니까 가능하면 어쩔 수 없으면 모르지만 가능하면 26일은 조금 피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쩔 수 없으면 병술십니다. 그 다음에 피하는 게 좀 낫고요. 25일은 남자는 괜찮고 여자는 뭐 있어요? 재혼하면, 재혼을 감수한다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목화토금수 이렇게 우여곡절이 너무 많은 거니까 목화토금수를 이렇게 잠깐 잡아주는데 목은 뭐 있어요? 목은 사람의 정의예요. 그러니까 화는 심장이 그래갖고 예의도 있고요. 이게 각 목화토금수 다시 한번 보면 이게 <clears throat> 목은 목화 <clears throat> 토, 금, 수. 이거는 인이에요. 이건 예고요. 이건 신이고요. 이건 의고요. 이건 지혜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목화토금수가 많으면, 목이 많으면 이 사람은 뭐다? 정이 많다. 화가 많으면 심장이 들뜨고 정이, 이것도 똑같죠. 심장이니까 감성이 풍부하다. 토는 원래 토가 이렇게 많은 것은 신용에 대해서 철저합니다. 그러니까 신용 같은 거에 대해서 이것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하는데 너무 많아서 비겁이 되면 오히려 신용 안 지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의는 경신 그러면 의예요. 그러니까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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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죠. 수는 이게 수가 많은 사람은 지혜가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할 때 조금 생각하면 지혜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목화토금수를 왜 잡아주느냐 이렇게 하는데, 목은 원래 인성이 그래갖고 정도 많고, 그 다음에 이게 인간성으로 굉장히 좋죠. 이건 예니까 뭐야, 감성이 굉장히 발달됐고요. 신을 의지해, 신은 이게 신용이고 이것은 의리고 이것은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적포와, 그래서 정통과 적포와 목화토금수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